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네, 드디어 삼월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조금씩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제법 많은 양이 내린다고 하네요. 또 한 이, 삼 일에 걸쳐서 내린다고 해서 아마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완연한 봄의 기운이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봄 기운에 걸맞는 작물이죠. 누구나 쉽게 기를 수도 있고 또 특별한 병충해도 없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봄 채소, 바로 상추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하지만요, 이 상추는 결정적인 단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재배 기간이 좀 짧다는 거예요. 날씨가 좀 더워지면 금세 꽃대를 올리는 게 상추에 좀 취약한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급적이면 상추를 좀 더 일찍 따드시면서 남들보다 좀 길게 따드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시고 올 상추 재배부터 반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난 가을에 상추를 심어서 올 봄에 좀 일찍 따드시려고 하셨던 분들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의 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재배 이 단계 전 과정에 걸쳐서 파종부터 수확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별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꿀팁, 상추 재배의 꿀팁을 다 정리해 놓은 영상이 지난 봄에 올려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 다 끝나고 나면 화면에 두 개의 영상이 뜰 거예요. 그 중에 한 영상이 어, 상추 재배 꿀팁 대방출이라는 이 광닭이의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셔서 올해 상추 재배에도 좀 반영해 보시고 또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도 꼭 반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밭은 제가 상추를 어, 어제 파종해 놓은 밭입니다. 저는 뭐 모듬 상추, 모듬 쌈채소, 그리고 모듬 양상추까지 아주 골고루 좀 종류별로 많이 파종을 해 놓는 편입니다. 이 상추를 재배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될 그 문제가 바로 적산 온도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적산 온도라는 개념을 아시면 남들보다 상추를 좀 더 길게 드실 수 있고 또 그 수확 품질이 남들보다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적산 온도가 무엇이냐? 이 작물을 파종해서부터 수확이 끝나고 작물이 죽을 때까지 그 매일매일 쌓여가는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생활하는 이 일상의 평균 기온이 매일매일 쌓입니다. 이 적산 온도라는 건 모든 작물에 다 있어요. 하지만 이 상추는 좀 그게 짧고 민감합니다. 상추 같은 경우에 천칠백 도예요. 천칠백 도면 어느 정도 기간에 쌓이는 온도냐라고 물으시면 보통 삼월 중순이나 말경에 파종하셨다고 가정하면 유월 달이 되면 그 천칠백 도의 적산 온도가 다 쌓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봄에 뿌린 상추를 유월경이 되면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수확을 포기하시는 네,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십일월이나 뭐 십이월에 상추를 미리 파종하셔서 보온시설을 해놓고 좀 봄에 일찌감치 상추를 따드시고 싶어서 그렇게 상추를 뿌려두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월 달쯤에서 아마 싹이 나기 시작하고, 아니면 빠른 분들은 뭐 지난 초겨울에 벌써 싹이 나서 온실 안에서 뭐 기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월, 삼월이 되면서 이제부터 좀 제대로 따먹어 볼까 싶은데 곧 얼마 안 돼서 꽃대가 올라옵니다. 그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 이 적산 온도라는 건 한여름에만 쌓이고 따뜻한 봄에만 쌓이는 게 아닙니다. 겨울에도 어쨌든 상추가 살기 위해서 따뜻한 온도를 만들어 주셨을 테니까 그 기간 동안 적산 온도가 꾸준히 쌓인 거예요. 그런데 십일월에 파종하셨다고 가정하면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지금 네 달 동안 적지만 꾸준히 적산 온도가 쌓여온 겁니다. 그래서 곧 얼마 안 되면 그 천칠백 도의 적산 온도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면 꽃대가 올라와서 이제 더 이상 못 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봄에 그 풍성한 상추의 수확을 기대하고 지난 가을에 뿌려두셨던 분들은 별 재미를 못 보시고 빨리 수확을 포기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방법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만약에 봄에 좀 풍성한 수확을 원하셨다 하는 분들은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월 중순이나 이월 말, 뭐 남쪽 지방 같은 경우에는 더 일찍 뿌리셔도 되고, 중부지방 같은 경우 좀 추운 지역도 삼월 초 이맘때쯤 상추를 파종을 하십시오. 보통 상추 파종 삼월 말이나 사월 초 정도에 하십니다. 보통 일상적인 텃밭이라면, 제가 있는 이런 지역은요. 하지만 그때쯤 되면요, 사월, 오월, 유월 이렇게 되는데 요즘 오월 날씨 어떤가요? 유월 날씨 어떤가요? 벌써 어, 오월 하면 삼십 도가 넘습니다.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 이상기온이 굉장히 심하죠. 유월이면 이미 한여름이에요. 게다가 올 일기예보를 보면 사월부터 더운 날씨가 시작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파종을 하시게 되면 잘 자라질 못해요. 상추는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워지면 품질도 떨어지고 잘 자라지도 않고 꽃대를 빨리 올리는 거예요. 적산온도가 빨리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좀 일찍 파종을 하십시오. 저는 경기 북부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도 땅을 조금만 파보면요, 속이 아직도 얼어 있습니다. 얼음덩어리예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뿌려놓고 저처럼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 놓으신다든지 아니면 비닐 터널을 조그맣게 만들어 두시면 충분히 싹 틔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상추를 텃밭에서 기르실 때 요만한 면적 정도 저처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이보다 뭐 넓어 봐야 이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뭐 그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직포를 씌운다든지 비닐 터널을 만든다든지 하는 작업이 어렵지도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삼월 말 사월 초 파종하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지금 서둘러서 파종을 하십시오. 그리고 간단한 보온 조치를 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사월, 오월 충분히 다 자란 상추를 충분히 따드실 수 있어요. 남들보다 좀 더 길게. 왜? 적산온도가 지금부터 쌓이니까 시원하잖아요. 시원하니까 적산온도가 쌓이는 속도가 느리다는 거죠. 낮은 온도가 쌓여가니까. 하지만 사월 달부터는 그때 파종하시면 초반부터 높은 온도가 쌓이기 때문에 금방 꽃대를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심하십시오. 올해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요, 재배 중간에도 적산온도를 좀 낮추려면 오월 말이나 유월 초 아니면 오월 중간에 날씨가 더워지는 무렵, 햇빛이 강해지는 시기가 되면 한냉사나 아니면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그늘을 형성하는 차광망을 상추에 설치해서 반그늘을 만들어 주시면 그 적산온도가 쌓이는 속도를 늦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오래 상추를 따드실 수 있어요. 다만 완전한 그늘을 만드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상추는 그늘에서는 잘 자라지 못해요. 그러니까 반그늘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 이 사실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상추 재배를 해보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또 경험이 부족하셨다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방법을 좀 어, 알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상추 재배에 관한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파종할 때부터 말씀을 드려볼까요? 파종할 때 첫 번째 명심하셔야 될 거, 종자를 묵은 종자 쓰지 마십시오. 상추는 미립종이라고 합니다. 씨가 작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수명이 짧습니다. 실온에 놔두시면 오래 산 상추를 내년에 또 못 쓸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상추 씨앗은 매해마다 새로 사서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상추는요, 파종하실 때 미립종이기 때문에 깊게 묻으시면 싹이 올라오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그러니까 얕게 덮으셔야 돼요, 흙을. 그리고 이 상추는 햇빛을 봐야 싹이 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두껍게 하면 그만큼 늦어지거나 아니면 발화 자체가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깊게 하지 마세요. 손톱 정도로 그냥 긁은 다음에 어, 솔솔솔 뿌리고 흙을 살짝만 덮어주시든지, 아니면 모래 같은데 흙에다가 씨를 섞어서 섞은 다음에 솔솔 뿌려서 호미로 한 번씩 긁어주시면 어, 됩니다. 상추는 그 정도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가급적이면 어, 지금 이렇게 비가 오기 하루 전날, 그래서 저도 어제 파종한 거거든요. 비가 오기 전날 파종을 하시던지 아니면 파종하시기 전에 물을 충분히 뿌린 다음에 거기에 씨를 뿌리고 흙을, 마른 흙을 덮어주십시오. 그렇게 해야 흙도 덜 굳고요. 그 다음에 씨가 떠내려 다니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씨가 가볍기 때문에 뿌리고 나서 물을 주시면 씨가 둥둥 떠다녀서 여기저기 막 흩어집니다. 그리고 안으로 막 더 박힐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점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파종하기 전에 물을 충분히 뿌리시고 물이 가라앉은 다음에 상추씨 뿌리고 그 다음에 흙을 솔솔 뿌려서 가볍게 덮어주시는 정도, 아니면 흙에 섞어서 솔솔솔솔 뿌려주시던지, 아니면 비 오기 전날 이렇게 뿌려놓고 물 따로 주지 마시고 비를 맞히시던지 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상추는 초반에 밭을 만드실 때 유기물을 좀 풍부하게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비료는 따로 안 쓰셔도 돼요. 유기물을 섞어서 충분히 어, 밭을 좀 어, 갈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상추를 기르다가 이제 드실만 할 때쯤 돼서 추비를 하세요. 추비는 뭘로 하느냐? 복합비료면 됩니다. 상추는 잎채소기 때문에 질소의 요구량이 높긴 하지만 인산과 칼리의 흡수도 좀 요구하는 작물이에요. 그걸 잘 줘야 아, 이게 품질 좋은 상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복합비료를 뿌리시던 아니면 뭐 아예 나는 복합비료 같은 거 안 쓴다, 퇴비만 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잎에 닿지 않도록 옆에 잘 파서 상추에 어, 거름을 주시고 흙으로 좀 묻어주시는, 왜냐하면 비가 와서 거름이 튀고 그러면 잎에 다 묻어요. 그러니까 좀 지저분해지죠. 그러니까 흙을 파고 가급적이면 묻어주시는 방법. 그러니까 그런 걸 하기 싫으시다 그러면 그냥 복합비료를 어, 살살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복합비료를 추비를 어, 한 두세 차례 하면서 상추를 기르시면 품질 좋은 상추를 오랫동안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추가 좀 아삭아삭 어, 도톰하고 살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복합비료 주실 때 혹시 칼슘제 구입해 두신 게 있으시면 칼슘제도 좀 섞어서 주시면요, 잎이 도톰해지고 식감도 아삭아삭해지고 무엇보다 저장성이 좋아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좀 더 그 적산 온도라는 개념을 이해하시고 상추 재배를 좀 더 길게 품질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풍성한 수확 함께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